어린이 통학버스 그러면 여러분들 네 가지를 떠올려야 됩니다. 어린이 통학버스는 구인승 이상입니다. 어린이 통학버스는 관할 경찰서장에게 신고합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그래서 어린이 통학버스에 어린이나 영유아가 타고 내리고 있을 때는 일시정지입니다. 서행이 아닙니다. 일시정지입니다. 그 다음에 삼, 둘, 삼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 받아야 됩니다. 신규교육 세 시간, 이 년마다 세 시간의 정규교육 받아야 됩니다. 지나가다가 저를 봤습니다. 당신한테 묻겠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묻습니다. 구인승 이상, 경찰서장 일시정지 삼 둘 삼. 여러분들 이거 얘기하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저한테 인사할 필요 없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 일, 이, 삼, 사 구인승 서장 일시정지 삼 둘 삼 머릿속에 여러분들 팍팍팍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전북에서 출제가 되었죠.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시설이 어떤 시설이 있을까? 노래 가사 한번 볼까요? 음. 일단 어린이 통학버스라는 것은 몇 세 미만, 십삼 세 미만을 교육 대상으로 하는 시설에서 어린이 통학 등에 이용되는 자동차와 여객자동차 운송사업의 한정 면허를 받아 어린이만 어린이를 여객 대상으로 하여 운행되는 운송용 사업자동차를 어린이 통학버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시설의 범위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음, 어린이는 유치원이나 학원으로, 청소년은 체육하고 학습하러, 복지, 아, 복지, 복지, 복지 도서관으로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운영시설의 범위, 어린이집, 유치원, 학원, 청소년 수련시설, 체육시설, 평생학습관, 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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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동복지시설, 장애인복지시설, 사회복지시설, 공공도서관은 뭐 어린이 통학버스로 운영할 수 있는 시설의 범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어린이는 유치원이나 학원으로, 청소년은 체육하고 학습하러, 복지, 복지, 복지도서관으로 쉬는 시간에 요 가사 한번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내용 볼까요? 우리 기본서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습니다만은 유치원 네모하시고, 이 번에 어린이 네모하시고, 삼 번에 학원 및 교습소 학원 네모하시고, 사 번에 체육시설 체육 네모하시고, 오 번에 아동복지시설 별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북에서 아동복지시설에서 여러분들 우리 기본서에 뭐는 제외한다 그랬습니까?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제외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북에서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왔죠. 아동보호 전문기관 통학버스도 어린이 통학버스 운영할 수 있는 시설에 포함된다? 틀렸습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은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시설에 제외 포함되지 않습니다. 청소년 수련시설, 청소년 네모하시고, 장애인 복지시설, 복지 네모하시고, 마찬가지로 장애인 직업재활시설을 포함이 아니고 뭐? 제외한다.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통학버스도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린 겁니다. 공공도서관, 도서관 네모하시고, 시도 평생교육진흥원, 시군 평생학습관, 학습 네모하시고, 십 번에 사회복지시설, 사회복지관, 복지 네모하시고, 한 번 더, 어린이는 유치원이나 학원으로, 청소년은 체육하고 학습하러, 복지, 복지, 복지 도서관으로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할 수 있는 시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하단에 주차, 정차가 나올 겁니다. 귀에 딱지가 않도록 제삼 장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 주차 금지 장소 말씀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차, 정차 굳이 구분을 짓자. 그냥 오 분 초과한다. 주차. 오 분 이내 주차 이외 정지 상태가 뭐다? 정차. 주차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승객을 기다리거나 화물을 싣거나 고장 등으로 계속 정지하는 것, 또는 운전자가 차를 떠나서 즉시 그 차를 운전할 수 없는 상태가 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여러분들 주차의 개념이 되겠죠. 내용 한번 봅시다. 주차. 승객을 기다리거나 옆으로 슬러시를 딱 합니다. 화물을 싣거나 슬러시 하시고, 차가 고장나거나 슬러시 하시고, 그 밖에 차를 계속 정지 상태에 두는 것 슬러시 하시고, 그 다음 별표합니다. 운전자가 차에서 떠나서 즉시 그 차를 운전할 수 없는 상태에 두는 것이 뭐 여러분들 주차의 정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차 볼까요? 몇 분? 오 분 초과 치안하고 오 분 네모하시고 차를 정지시키는 것으로서 주차 이외 정지 상태가 뭐다? 여러분들 정차의 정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제이 조 이십육 호 운전의 정의부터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 제주도에서 출제가 되었네요. 음. 자, 운전이란 것은 일단 어디에서?
도로에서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한 것을 말합니다. 조종 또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 여러분들 도로에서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되는 것이 운전인데, 갈로에서 이 갈로 안에는 도로 이외 곳을 포함한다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러한 내용은 도로가 아닌 곳에서도 운전이라고 본다는 것입니다. 결론지어서 도로가 아닌 곳에서 이러한 행위를 하면은 처벌받는다, 그런 뜻이죠. 자, 이십칠 조 육 항 제삼 호가 뭐냐면은 도로 이외 곳에서 보행자 보호입니다. 사십사 조가 여러분들 음주운전입니다. 사십오 조가 과로시 운전입니다. 질병, 약물 포함입니다. 도로교통법 오십사 조 제일 항이 교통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여야 한다는 명시고, 법제 백사십팔 조가 교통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지 아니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법제 백사십팔 조의 이 음주운전의 벌칙이고, 법제 백오십육 조 제십 호가 뭡니까? 여러분들 주차 뺑소니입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지금 언급한 행위에 대해서는 도로 이외 곳을 포함합니다. 쉽게 말해서 음주운전, 과로, 질병, 약물운전은 도로가 아닌 곳에서 그러한 행위를 하더라도 운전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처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제주도에서 어떻게 시험 문제 나왔느냐. 우리 기본서 문제 십삼 번입니까? 음, 오케이. 음. 어, 제주유사 우리 기본서에 십삼 번 문제 있을 거예요. 출제, 어, 출제빈도 미안하면 두 개입니다. 두 개. 작년에는 한 개였습니다만은 두 개로 바뀌었습니다. 출, 아, 두 개 맞죠? 십삼 번 한번 볼까요? 제가 알기로. 그렇죠. 십삼 번에 출제 빈도 두 개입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출제난도 두 개입니다. 십삼 다음 보기는 도로교통법에서 사용하고 있는 운전의 정의다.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은 그랬네요. 운전이란 도로에서 음, 차마 또는 노면전차를 그 본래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갈로의 경우에는 도로 위의 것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음주운전 포함되네요. 음, 과로 질병 약물운전 포함되네요. 사고 발생 시 조치 불이행 포함되네요. 갈로 안에 여러분들 무면허라고는 없죠. 그래서 십삼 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일 번입니다. 그래서 출제 난도가 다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본, 어, 기출 예상 문제 풀 때 한 번 더 진아쌤이랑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